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
예, 지누스요.
지누스 사셨어요?
예, 전에 저기 멘토님이, 멘토님이요.
아, 몇, 예? 예.
직장인들이 사면 좋다고 그래가지고 저기 매수했어요. 팔만 육천 원에요. 이십 퍼센트.
그래요? 예.
예.
아, 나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네. <laughs> 그죠?
아니, 멘토님이 사시라고 그래가지고 종가 매수했어요.
예. 아, 그래, 사, 사도 될 거예요. 물어봤을 때?
예.
예, 좋아요. 이거 위쪽으로 많이 열리고 실적도 오늘 좋게 만들었잖아요. 실적도 좋게 나왔거든요.
예, 예.
이 자리는 요 위로 딱 튀어넘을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 오래 갖지 말고 시장이 좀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내일 양봉 나오면 파세요. 수익 챙기세요.
다, 다 팔아요?
다 팔죠. 수익 났을 때 파는 게 나아요.
예.
알겠죠?
얼마에 팔아야 돼요?
어, 구만 원, 구만 삼천 원 정도?
구만 삼천 원이요? 예, 예.
예, 구만 삼천 원 정도 오면 그때 팔아버리세요. 아시죠?
아, 그동안 안 올랐다가 저 최근에 갑자기 올랐더라고요.
예, 원래 그래. 갑자기 퉁퉁 튀어요. 그러니까 팔아버리세요. 한 번 더 올라오니까 여기서 팔아버리세요. 알겠죠?
예, 구만 삼천 원에, 네, 매도하면 좋겠습니다.
예, 그 정도에 오면 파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공투자 견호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